한편 알레르기 비염이나 만성 비염 등으로 점막이 약해진 경우 약간의 자극에도 혈관이 손상되어 출혈이 일어나게 됩니다. 특히 알레르기 비염의 경우 코나 눈이 가려워 아이들이 심하게 비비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다 보면 비점막이 자극되어 출혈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 아이들의 경우 비염으로 인해 코안이 불편하여 코를 자주 후비게 되는데 이 때는 주로 비전정 부위의 손상을 입게 되어 출혈됩니다만, 간혹 꼿딱지를 떼다가 비중격 부위에 상처를 입게 되면 출혈량이 많아지게 됩니다. 비중격 손상을 경우 단순히 솜으로 막기에는 출혈이 많기 때문에 고개를 앞으로 약간 숙이고 손으로 콧꼿을 잡아 비중격을 눌러서 압박하여 지 질해야 합니다. 10분에서 20분 이상 출혈이 지속된다면 혈관소작술등 전문가의 처치가 필요합니다. 코비안 의원에서는 코비스 등의 외치제를 통하여 비점막 표면의 염증을 빠르게 감소시키고 또 진단을 통하여 각 아이별로 적절한 처방을 투여하여 비점막 자체를 건강한 점막으로 개선시킴으로써 비염과 더불어 비출혈을 치료합니다. 출혈이라는 일시적인 증상은 각종 지혈법을 통하여 어, 해결할 수 있지만 만성적으로 반복되는 출혈은 출혈 자체가 일어나지 않도록 비점막 자체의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